거의 뛰어가서 캐고.
오케이. 일단 님 돈 진짜 열심히 모으고 있으셈.
네네.
우리 펫도 사야 되는데 펫 어떡하냐?
펫부터 사죠? 펫 얼마예요?
시간이 또 짧은 것 같긴 한데. 펫이요? 십 몇 개?
돈이 될라나? 다이아 열아홉 개 있긴 한데. 저희 육 분 남았어요. 어떡해요?
그러니까요.
살 거 너무 많은데?
됐다. 됐어. 일단 우리, 우린 다 샀고요.
네.
청결복을 사야 되는데 청결복이 하나당 금 십 코인, 아 다이아 십 코인.
다이아 코인 사십 개 필요해요?
예, 우리 팔십 개 모아야 돼.
<laughs> 겁나 비싼데? 행곡도 다 써가는데?
어, 님, 저, 님 뒤에 왔어요. 그리고 위에 또 아껴야겠다, 돈.
이거 아이언 에메랄드?
헉, 다이아 이십구 개 남았네? 이십구 개나?
네.
와, 되게 많네요.
열두 시 반까지 들었대요. 행곡을 하나 더 만들래요?
오케이.
아니면 어떻게 할래요?
만들어요.
만드는 게 낫겠죠?
예, 만들어요. 와, 다이아 님 개 많이 구했네요?
그럼요.
와,
그 짧은 시간에.
삼성이네는 얼마나 벌었을까, 이걸로?
아, 이걸 행곡을 먼저 만들걸.
그러게요.
아, 뭔가 좀 자꾸 아쉽다.
어? 뭐라고요?
자꾸 아쉬워요.
그죠? 아, 뭔가 행복이 뭔가 필요 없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아, 일 등이 코앞이었는데 깝다.
어쩔 수 없어. 이미 늦었어요.
그럼 이미 지난 거.
지금이라도 열심히 모읍시다. 저도 그냥 행복, 행복 살까요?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네, 님 사요. 어차피 저 다 써가니까 님 써야 돼요.
아하. 지금 다이아 코인, 음, 이십, 아, 삼십삼 개 있어요.
그 삼십삼 개를 사십 개에서 행곡을 두 개 만들래요? 아니면 님만 쓰고 템 살래요?
두 개 만들죠? 어차피 시간 십 분이면은 솔직히 할 수 있음.
오케이.
그럼 님이 거기서 나, 나온 걸로 님이 만들어 보셈. 거기서 그 남은 곡괭이로 할 수 있음?
No no? 다 썼어요?
안 됨? 어, 그래요? 그럼 제가 모아드림.
깨지.
님, 그 다이아 다 마, 님이 만든 모은 템 다 팔아봐요. 얼마나 나오는지.
오케이. 저 일단 깨졌어요.
예.
레벨 삼십오다.
축하, 축하. 사십 찍어야 됨. 사십이 말렙임.
아, 이거 돌 버려야 되나?
어, 저쪽 사네? 뭐야, 뭐야?
돌. 귀찮네. 저 다이아코인, 아, 다이아코인 열두 개 있어요.
어, 저한테 오세요. 저 열세 개 있거든요? 뿌림, 집 앞에다가.
일곱 개만.
그냥 다, 다 뿌려, 님이다.
만렙이 사십 렙. 아, 나보고 들어오래, 저 인간들이. 아. 내가 갔다 올게.
네.
여보세요?
어, 네.
단팥이 혹시 A등급, B등급이 두 개신 건가요?
네네.
그러면 하나 저희한테 파실래요?
어, 뭐, B등급 단팥소 사실래요?
B등급 단팥이요. 예, 예.
어, 상점에 아홉 개잖아요.
네.
열 개 팔게요.
안 사요.
어, 그럼 아홉 개.
<laughs> 안 사요.
어, 그럼 사지 말던가, 미소님.
들어가세요, 그러면은.
아니, 아니, 아, 오케이, 살게요, 살게요, 살게요. 그냥, 아이, 그냥,
왜요, 왜요? 싫어요. 안 팔 건데?
아홉 개면은 정상가인데.
아이, 비싸!
아니, 우리가 양심 있게 팔라고 했는데!
아니, 저 지금 당황해하고 길 잃었거든요. <laughs> 아니, 저희 아홉 개 살게요, 저희가.
아, 사신다고?
예, 아홉 개 삽니다.
아, 그러면은 저희가 쪼기, 조금 있다가 전화드려도 될까요? 조금 있다가?
왜, 왜요, 왜요?
아, 이제 바빠가지고요.
아이, 구라까지 마시고, 그거, 혹시나 뭐, 양아치처럼, 뭐, 저쪽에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도 하려고 하시는 거죠?
예, 예. 아, <laughs>
그러면 저 양아치처럼 미소님한테 양쪽 다 사지 말자고 할 수 있는데.
<laughs>
아니에요.
아, 그게 저희한테 파세요. 왜 그러세요? 아, 프로끼리 진짜. 난 정말.
아이, 저희가 그 단팥을 실수로 두 개를 사는 바람에 필요가 없게 됐네.
예. 예, 그래서요.
저가에 팔라고 그래서.
그래가지고, 뭐, 예.
예, 저희한테 파세요, 저희한테.
사실라고?
아, 예, 사야죠. 저희, 저희 던파, 저희 재료를 살라 했는데 다 팔렸대요. 왜 이렇게 빨리 사셨어요, 다들? 되게 당황스럽네.
음, 어, 어디서, 어디서 뵐까요, 양띵님?
저, 지금 잠시만요. 자, 어, 이거,
삼성아, 너 어디냐?
나 상점이야, 상점.
이 바꿔서,
너 돌 다 바꿨어?
아, 바꿨어.
야, 싹싹 긁어 모아라.
그럼, 그럼.
패싸자, 이제.
자, 그러면요. 일단, 아홉 개죠?
네네.
예, 저기 미소 그림 그려져 있는데 나와 있어요, 저.
어, 그럼 그쪽으로 갈게요. 단팥소 들고.
예, 여기요.
어, 거기 있네, 거기 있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잘 대접해드려라, 우추야.
네.
단팥소, 예, 주시면.
자, 여기요.
이게 단팥인가요?
네네네.
단팥소. 자, 여기 아홉 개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어, 네, 입금 잘 됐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끊을게요. 여보세요? 선행아!
여보세요?
어, 나 지금 샀어, 샀어.
단팥?
어, 단팥 샀어.
그러면은 저희 남은 거 하나 있죠?
뭐 어떤 거?
재료 하나 남았나?
어, 재료 딱 한 개 남았어. 이제 그리고 청결복이랑 그거 사면 돼.
제가 돈 다 드릴게요. 지금 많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다 살게.
어, 제가 여기 안에 저기 여기, 여기 던질게요.
자, 오케이. 내가 다 바꿔.
받으세요. 제가 돌도 다 드릴게요. 제가 돌도 엄청 많거든요. 녹인 거는 나중에 드릴게요. 안 녹인 건?
오! 들어봐. 오! 얘 너무 많아.
어, 그러면 갔다 오세요. 제가 드- 나중에 드릴게요.
어. 너 열심히 캐고 있어봐.
네.
아씨.
오, 또 다이아. 청결복 두 명이 입어야 돼가지고.
아싸, 돌이 득 봐가지고. 생존을 위한 여러분, 저의 몸부림이 지금 웃기세요? 아, 시프트를 안 사져요, 이거는. 이 시스템은. 짜증나. 이 시프트.
아, 그거 일일이 해야 되지 않나?
어?
돼요?
어.
어?
아니, 그냥 클릭. 아, 어, 아, 똑같은 거구나? 한 번에 안 돼. 난 또, 씨, 내가 또 멍청한 줄 알았네.
아, 그럼 이거.
던전 상인.
일단 철곡갱이 사야겠다.
아, 뭐야. 다이아코인 되게 비싼데요? 와.
오, 돈 벌기 왜 이렇게 힘들대?
돈 벌기 진짜 힘들어졌네?
<laughs> 어, 장난 아닌데?
님 다이아코인 두 개 있어요, 혹시? 님 곡괭이 없나?
저 다이아코인 세 개 있어요.
곡괭이 샀어요, 또?
네.
어, 그러면 저 다이아코인 두 개만요.
어이구, 님 왜 이렇게 아파 보여요?
저요, 저 지금 스켈레톤 퀘스트 중.
아, 힘내셈.
예.
아, 돌도 바꿔야지. 이거 캔 다음에 돌 바꾸고. 행곡을 만들까요, 말까요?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뭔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재료 먼저 사는 것보다 행곡 먼저? 어떻게 하지?
행복부터?
행곡부터?
행복부터 사월이죠.
이게 돈 드는 게 곡괭이 사는 것만 해도 장난이 아니에요.
네. 그죠?
거의 본전.
아, 와우. 후추가 사러 왔네.
다 캐고.
육이랑 칠이랑 공격력 차이 별 차이 없겠죠?
육이랑 칠이야? 네, 별 차이 없.
얘 쟤 계속 뱀녀 잡냐? 뱀녀 되게 셀 텐데.
멍청. 저게 한 번 도전하면은 좀만 더 치면 죽겠지 하고.
아. 아, 뱀녀는 일반 몬스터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아, 그래요? 보스 잡다 포기했나, 그럼?
일단 모든 퀘스트 다 깨야겠다. 일단 나는 스켈레톤이부터 깨야지. 헛! 헛! 아무도 없어서 되게 좋다.
사냥터요?
예. 사람들이 없어.
삼성이 있지 않아요?
삼성이는 다른데. 이게 사냥터가 다 나눠져 있어요, 이번에.
아,
종류별로. 좀 더 쾌적한 환경을 위해 벨, 맵을 패치했습니다. 와, 스켈레톤 개 많아. 근데 내가 체력이 안 달아. 근데 칼 내구도가 너무 빨리 다는데?
그쵸.
예.
카레는 뭐, 다이아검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왜 일로 왔어? 오잉?
아우, 이 원거리라서 이거. 무빙으로 피해지지가 않네, 여러 마리 쏘니까. 아우! 몇 개나 된 거야? 열일곱 마리 잡았어? 세 마리 남았다. 아, 나, 뭐?
헐, A급 다 팔렸대. 그럼 A급 재료 산다?
아니, 아니지!
그러면?
자격증을 사야지!
야, B급 얼마냐?
B급 여덟 개.
응, B급.